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달하늘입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조금 다른 영상을 가져왔어요. 바로 영화 리뷰입니다. 제가 여기서 한 번도 영화를 리뷰한 적은 없었죠? 근데 오늘은 식이장애에 관한 영화를 보게 돼서 굉장히 감명 깊게 보았고 여러분께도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제목은 넷플릭스에 나오는 투더본이라는 영화예요. To The Bone. 이건 식이장애 중에서 거식증에 관한 이야기이고 그 외에도 여러 식이장애를 가진 인물들이 출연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줄거리를 다 말씀을 드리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보게 되실 분이 볼 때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그냥 본 입장에서 좋았던 점, 이 영화에게, 이 영화가 저에게 의미 있었던 점과 그리고 조금은 아쉬운 점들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좋았던 거는 되게 현실적이에요. 뭔가 마냥 희망적이지 않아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뭔가 특히 어떤 병을 앓는 거에 있어서는 많은 영화들이 뭔가 감동을 주게, 주기 위해서인지 마지막에 이렇게 뭔가 희망차고 밝게 극복을 해서 좋아지는 그런 모습을 그리잖아요. 근데 사실 뭐 겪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식이장애 모든 병이 다 그렇지만 뭔가 완벽하게 깨끗하게 낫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식이장애를 막 희망차게 극복을 했어요, 끝! 이러면 좀 실망을 할 것 같았는데 그러지 않아서 일단 굉장히 좋았어요. 약간 오픈된 결말을 보여줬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좀 의지로 극복되지 않는다는 점을 직접적으로는 당연히 얘기하지 않아요, 영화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넌지시 얘기를 해준다는 점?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주인공이 식이장애를 치료하는 그런 약간 합숙소 같은 데에 들어가요. 그래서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로 이제 사건이 전개가 되거든요. 근데 그 병원의 방식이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뭐였냐면 뭐 꼭 먹지 않아도 되고 그냥 잘했을 때, 즉 발전했을 때 좀 더 포인트를 줘가지고 원하는 뭐 외출을 할 수 있다거나 하게 해주는 방식이어서 그렇게 좀 자유로운, 스스로 좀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물론 상담도 받고 뭐 외부의 힘이 굉장히 많지만 어쨌든 먹는 거는 억지로 먹이지 않겠다 이런 방식이었기 때문에 조금 먹는 것 자체가 생사에, 생사를 가를 수 있는 상황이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에겐 좀 위험할, 위험할 수 있겠지만 그 방식 자체가 너무 억압적이고 좀 폭력적이지 않은 것 같아서 저는 좋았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조금 우리가 쉽게 잊을 수 있는 존재들을 조명해줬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바로 남자 식이장애 환자가 나온다는 거예요. 분명 남성들도 식이장애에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절대적인 수치로 보면 뭐 남성들 비율이 훨씬 작죠. 그리고 좀 구조적으로 볼 때에도 여성의 식이장애와 남성의 식이장애가 완벽하게 똑같은 저울에 놓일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남성들의 식이장애는 물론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 사실 좀 비만 혐오에서 오는 것? 그런 것들이 크다면 여성의 식이장애는 비만 혐오 플러스 여성 혐오가 이렇게 엄청 복잡하게 얽혀 있다고 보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있는 환자들의 존재를 잊지 않았다는 점, 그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물론 그 인물의 행동에 대해서는 저는 뭐 좋은 점도 있고 아 좀 이거 이상한데? 한 점도 있었지만 그 출연 자체는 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이장애, 즉 주인공이 식이장애에 걸린 원인을 굉장히 여러 각도에서 조명을 해요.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즉 잘 모르는 분들은 식이장애? 그거 뭐 살찌는 거 두려워서 무서워서 싫어해서 걸리는 거 아닌가? 과도한 다이어트 아닌가? 이렇게 얘기하거나 생각할 때가 많죠. 근데 생각보다 여러 원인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가족들도 분명히 큰 원인 중에 하나일 거고, 아니면 뭐 영화에 나오듯이 약간 성경험, 성적 경험 그런 것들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그리고 영화에선 비춰졌던 가족 내지는 부모님의 강한 기대 그런 것과 자녀의 감정이라거나 그런 것들 약간 존중해주지 않는 것, 그런 것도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넌지시 툭툭툭 던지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이거를 뭔가 체중에 대한 두려움으로 단순 치환해 버리지 않는 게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잘 모르는 분들도 아 이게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구나 라는 걸 좀 느끼시지 않았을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이 저는 인상적이었고, 개인적으로 이 영화를 글쎄요, 제가 어쨌든 살면서 이렇게 단시간 안에 여러 번 본 건 처음인 그런 영화로 남게 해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굳이 찝자면 조금 아쉬운 점들은 있, 있어요. 그런 것들을 얘기해보자면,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자 인물인 루크라는 그 사람이 약간 제가 이해되지 않는 <laughs> 행동들을 할 때가 있었어요. 스킨십을 하고 그것이 거절됐을 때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의도를 가진 건지 모르겠어요. 그걸 비판하려고 한 건지 아니면 그냥 주인공의 심리를 좀 극대화해서 보여주려는 건지 전혀 감이 안 오긴 하는데, 그 딱 상황 보고 봤을 때 저는 약간 저 새끼 뭐지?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더불어 주인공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물론 극복 과정에서 어떤 로맨스 관계, 애정 관계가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거에 그런 관계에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았고요. 근데 뭔가 영화가 흘러가다가 살짝 치중되는 느낌이 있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다른 환자들과의 관계도 좀만 더 나았으면 좋은데 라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왜냐면 어쨌든 거식증 환자가 주인공이다 보니까 다른 환자들의 이야기를 들을 기회가 잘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인물, 거기에 나오는 그 합숙소에 있는 인물들 중 한 명이 이제 임신을 하게 되거든요. 임신을 한 상태로 나오는데 그 인물이 이렇게 얘기해요. 나 말고 다른 존재에게 좀 집중을 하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기에게 집중을 하면 나도 조금 내 몸이나 음식에 대해 잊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그것도 맞다고 봐요. 저 같은 경우에 좀 고양이에게 관심을 돌려서 뭐 하는 거야? 뭐 단기간 동안은 좀 잊을 수 있었어요. 근데 결국은 제가 해결해야 할 문제거든요. 누군가에게 의지하거나 누군가에게 관심을 돌린다고 낫는 게 아닌데 그 말이 약간 위험하게 느껴졌어요. 특히 이게 계속해서 이 생각을 할 경우에는 아이에게 뭔가 굉장히 많은 걸 전가하게 될 수 있죠. 내가 이루지 못한 꿈, 내가 아팠던 고통을 너는 겪질 않길 바래, 이런 것이 될 수 있고 집착을 또 한 번 낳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방식이지만 어, 정말 이게 끝까지 옳다고 믿는 건 아니겠지? 그냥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원인을 조명했다랑 좀 연결되는, 한편으로는 좋고 한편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이유가 되, 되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혹시라도 잘 모르는 무지한 사람이 야, 저 정도는 돼야 식이장애에 걸리지 라고 생각할까봐 약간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싶었죠. 왜냐면 사실 너무 많은 원인들이 분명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만 있어도 걸릴 수 있고 사실 아무 이유 없이 걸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거는 절대로 단정 지을 수 없는 건데 그냥 워낙 서로의 고통을 비교하고 뭔가 평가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야, 넌 고작 그거 가지고 걸리냐? 이런 말을 하게 될까봐가 그냥 뭔가 그냥 좀 걱정이 됐어요. 설마 그러진 않겠죠? 그 정도 사람이면 그 영화를 보지 않으면 <laughs> 좋겠긴 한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장 큰 아쉬움이자 제가 여-, 비단 이 영화뿐만 아니라 여러 매체에서 다루는 식이장애에 대해 좀 아쉬운 점이에요. 거식증과 폭식증이 다뤄지는 양상을 봤을 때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거식증은 다 그렇진 않습니다. 일단 다 그렇진 않아요. 하지만 대체적으로 거식증은 좀 아, 안타깝고 정말 불가항력이고 좀 불쌍하고 뭔가 도와줘야 할 것 같은 존재로 좀 비춰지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 폭식증은 통제 불가한 그런 사람. 근데 그게 거식증과 조금 다른 의미에서 약간 조금 더 부정적인 뉘앙스로 그려지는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 나오는 컨텐츠들은 좀 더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식이장애 하면 좀 거식증만 딱 떠올릴 때가 많죠. 폭식증도 떠올리지만 그건 뭔가 되게 부정적으로 볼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도와준다기보다는 훈계하고 가르쳐야 할 존재로 보는 그런 인상을 받아요. 그래서 이 영화도 폭식증에 관해서도 이렇게 풀어줬으면 진짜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이 존재만으로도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 기분 좋은 영화였기 때문에 비판을 한다기보다는 좀 더 폭식증도 다뤄지면 좋겠다. 이렇게, 이렇게 담담하고 현실적으로 다뤄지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그냥 어떻게 보면 제삼자가 돼서 한번 식이장애를 바라보고 싶으신 분? 또는 잘 모르는데 어떤 상황인지 어떤 마음인지 보고 싶다? 굉장히 볼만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떻게 보면은 모르는 사람들에겐 경각심을 줄 수도 있고요. 앓고 있는 사람들에겐 약간 위로를 해주는 영화인 것 같아서 이런 영화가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지금 조금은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프로모션도 많이 홍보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기분 좋은, 마음이 조금 아리면서도 치유가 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걸 보고 나니까 막 힘들었던 시간들 쫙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제가 주로 얘기를 했던 게 이제 아무래도 조금 최근이었던 폭식, 폭토 쪽이다 보니까 거식증에 걸렸을 때 얘기는 많이 하진 않았는데, 저는 약간 거의 반반이에요. 사 년 정도는 거식증을 앓아서 너무 안 먹어서 사십 킬로그램까지 빠졌었고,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제 그게 펑 터져서 토를 하기 시작했죠. 토를 했죠. 그래서 이제 조금만 잊고 있었던 시기가 막 생각이 나고, 그냥 음. 아 몰라요. 너무 슬펐어요. 너무 슬퍼서 두 번이나 봤죠. 두 번 보고 밤에 막 엄청 울었어요. 그 어쨌든 영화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제 현실에 있었던 사람들보다는 좀 더 지지적이거나 아니면 제가 생각, 생각하기에 아, 저래야 치료가 되지라고 생각할 만한 조건들이 있었거든요. 뭐, 왜 내가 그렇게 아팠을 때, 음, 뭐 제가 얘기를 안 한 것도 있었지만 누군가 그냥 좀 괜찮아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막 교차하는 그런 밤이었어요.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또 여러분들에게만의 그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최대한 스포를 안 하려고 했는데 스포가 <laughs> 됐을지도, 스포가 당연히 됐겠죠, 조금은. 근데 중요한 부분은 말씀을 드리지 않았고, 그냥 이 영화는 결말이라거나 어떤 사건들보다도 그 안에서 서술되는 주인공의 마음 또는 생각들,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부분이 저한테 울림을 준 거고요. 뭔가 스토리보다도 그 부분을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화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다 끝났고요. 저는 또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여기 둘 다 있어. 둘 다. 둘 다 있네. 고롱고롱고롱. 여기. 음, 언니 아플 때 옆에 있었어? 음, 아, 어, 카메라 보네. 너 좀 더 포토제닉해질 필요가 있어. 이거 있다. 덥다, 언니. 음.